안녕하세요, 아랑유입니다. 제가 피부과에서 레이저 치료를 시작했거든요. 뭘 하냐면 색소 치료를 위해서 토닝 레이저를 해요. 색소 제거를 위한 레이저와 어, 피부 재생을 위한 레이저, 이렇게 듀얼 레이저로 진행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기간은 일주일 간격으로 총 십 회 치료를 진행하고요. 어, 치료비는 음, 부가세 포함해서 삼백구십육만 원이에요. 엄청나죠? 일 회당 사십만 원 돈이잖아요. 음, 저는 레이저 치료를 해본 경험이 없어요. 이렇게 나이키 모양의 기미가 치료가 어렵고, 어, 효과도 장담 못하고 더 진해질 수 있는 부작용이 많다고들 해가지고 고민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유튜브에서 음, 나이키 기미를 자신있게 치료하시는 의사 선생님을 아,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치료를 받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저께 토요일에, 어, 토-, 서울에 있는 그 병원에 찾아가서, 어, 선생님하고 직접 상담을 하고 진행해도 좋을 것 같아서, 어, 결정을 하고 일 회차 치료를 마쳤습니다. 앞으로 구 회가 남았죠. 보통은, 어, 토닝 오 회 이상 해야 효과를 조금씩 볼 정도고, 어, 십 회 정도 하면 아, 나아졌구나 이렇게 느낄 만큼 아주 조금씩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진행하는, 어, 치료라 일단 완전히는 싹 삭제는 아니더라도 지금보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흐려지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첫날 레이저 고통은, 첫 번째 레이저는 얼굴에 제가 솜털이나 잔털이 타면서, 어, 따끔따끔 좀 아팠고, 두 번째는, 어, 따끈한 물이나 이렇게 젤방울이 얼굴에 떨어지는 느낌 정도로 많이 아프진 않았어요. 음, 그럼 제가 지금은 메이크업 한 상태인데 세안 후 쌩얼에 제 색소를 한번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before 사진은 지금 일 회차 받은 건데 일 회차 전에 before 사진은 제가 찍어 놓은 게 없어서 다음 주에 병원에 가서 찍어 놓은 사진을 올려서 보-, 보여드릴게요. 어, 자세히 설명할 수 있게 메모를 잘 해놔야 할 것 같아요. 집 근처에서 치료를 받고 싶었는데 여기는 동탄이거든요. 동탄 지역 카페에도 이런 나이키기미 치료 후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리도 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황금 토요일을 다 투자해서 서울까지 가는데, 아, 이 경험이 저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기미 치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매주 그럼 제가 치료 받을 때마다 이렇게 경과랑 정보를 나누어 드릴 테니까 잊지 말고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딱지 않는 치료를 한다고 했거든요. 어, 마스크로 가리고 다녀야겠죠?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